네, 안녕하세요. 일반 물리학 및 실험 2 장성호 교수님 0208 수업, 실험 수업에 대해서 오리엔테이션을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이 영상 꼭 보세요. 실제로 시청을 하셔야 돼요. 이거 틀어만 놓지 마시고 1학기 때 실험 수업이 진행됐던 거랑 좀 이제 달라진 부분들이 있으니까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 테니까 꼭 직접 영상을 시청하시면 좋겠습니다. 꼭 보세요. 자, 우선 오리엔테이션을 시작하기에 앞서 여러분과 한 학기 실험 수업을 진행하게 될 저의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이름은 신동호고 제가 사진을 두 개 가져왔어요. 저의 사진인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해외여행은커녕 국내 여행도 좀 어렵죠. 그래서 좀 분위기를 좀 환기시킬 수 있을까? 제가 이제 2019년 초에 유럽 여행을 가서 찍었던 사진입니다. 요 첫 번째 사진은 쉴트호른이라는 8000m인가 6000m 되는 산에 리프트를 타고 올라가면 그 위에 이렇게 전망대처럼 만들어 놓은 곳이 있었어요. 근데 그곳에 휴게소에서 신라면을 팔더라고요. 신라면 작은 컵. 또 갔으니까 또 먹어야죠, 그죠? 근데 이때 이 신라면 작은 컵이 10,000원 하더라고요. 네, 근데 정말 맛있었던 기억이 납니다. 그 다음 밑에는 오스트리아 짤츠부르크라는 도시에, 그 짤츠부르크 하면은 모차르트 생가가 있는 것으로 굉장히 유명한 도시인데, 저도 이제 거기를 구경하러 갔다가 그 주변에 또 이렇게 이게 있더라고요. 여기 지금 보면은 크리스티안 도플러의 생가라고 이제 이렇게 표시가 돼 있습니다. 다들 도플러 효과 들어보셨죠? 네, 그 도플러의 생가가 또 여기 있더라고요. 네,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물리 수업으로 한 학기 또 만났는데 이렇게 좀 의미가 있는 사진을 좀 가져와 봤습니다. 뭐 의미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, 네, 저는 물리학과 장성호 교수님 연구실에서 석사과정으로 지금 공부하고 있고, 제가 있는 곳은 과학관 401-1호입니다. 그리고 저에 대해서 뭐 물어보고 싶으신 거나 혹은 뭐 수업에 관해서 뭐 질문하고 싶으시면 아래에 있는 메일로 편하게 메일을 주시면 제가 가능한 빨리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근데 여기서 제 이름이 신동호이기 때문에 Gmail 앞에 신동호라고, 신동호겠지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, 여기 W가 붙어 있습니다. 신동하우. 네, 이메일로 헷갈리시지 말고 문의사항 있으시면 이 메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실험 수업에 대해서 교재 안내를 한번 해드리면 웬만한 분들은 아마 1학기나 혹은 뭐 전에 일반 물리 실험을 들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또 혹시 모를 상황에, 자, 저희 교재는 북스힐 일반 물리 실험 건국대학교 물리학과에서 나오는 그런 실험책을 사용하고 반드시 파란색 신판으로 준비하셔야 돼요. 요거 왼쪽에 있는 파란색 책, 오른쪽은 제가 이제 1학년 때 썼던 책인데요. 네, 그렇습니다. 책은 학교 내 서점에서만 구매를 할 수가 있고 종종 서점 번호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여기 서점 번호를 이렇게 올려놨습니다. 실험 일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릴 텐데요. 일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기 전에 먼저 대면 수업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좀 안내를 해드릴게요. 저희가 금요일 11시부터 13시까지로 일단 실험 수업이 잡혀 있고요. 자, 전체 인원이 모두 한 시간에 모여서 실험을 진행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인원 제한이 있어서 제가 이 캠퍼스에 A조, B조 이렇게 두 조로 임의로 랜덤으로 반으로 이제 조를 나눠 드릴 거예요. 그러면 이제 그거 자기가 본인이 어느 조에 속해 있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11시부터 12시까지는 A조가 실험 수업을 대면으로 실시하겠고요. 그 다음 12시부터 1시, 13시까지는 B조가 대면으로 실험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 그러니까 꼭 자기 조 잘 확인하셔서 시간 헷갈리시는 일이 없도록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일단 1주차 오리엔테이션을 지금 진행하고 있고 그 다음 2주차부터 실험을 시작해서 3주차 실험하고 4주차에는 추석 연휴로 실험 수업이 없습니다. 그 다음 5주차, 6주차 실험을 진행한 후에 중간고사 전주인 7주차와 중간고사 주에는 대면 실험을 진행하지 않습니다. 그 다음 9주차 콘덴서 충방전을 시작으로 쭉 14주차까지 수업을 진행한 다음에 마찬가지로 기말고사 전주와 기말고사 주에는 실험 수업이 없겠고 기말고사 잘 마무리하셔서 2학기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이제 수업 평가 기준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. 일단 실험 수업은 전체 성적의 15%가 들어갈 예정이고요. 이제 왼쪽에 요 표는 15%에서 이제 어떤 부분들을 차지하고 있는지를 알려드리는 겁니다. 자, 출석이 10%고 태도 예비 레포트가 20%입니다. 그 다음 결과 레포트가 70%인데 이 부분을 좀 설명을 해드리면 우선 예비 레포트는 제가 따로 받지 않겠습니다. 레포트는 오직 결과 레포트만 받겠고, 자, 근데 대신에 예비 레포트는 어떤 부분이 들어가는 거냐면 제가 실험 강의 영상을 이 캠퍼스에 대면 실험하는 대면 실험 바로 전까지 제가 영상을 올려놓을 거예요. 그러면은 그 영상을 꼭 시청하시고 다 이제 출석 체크를, 그 영상에 대한 출석 체크를 하시고 내용을 공부를 해 오셔서 실험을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 오시는 겁니다. 뭐 굳이 뭐 이제 레포트로 준비해 올 필요는 없으시고 본인이 이제 준비가 되셔서 실험을 진행하시는데 좀 어려움이 없도록 어떤 분이 이제 뭐 그럴 수가 있죠. 뭐 그냥 틀어만 놓고 무작정 오면 이제 그런 분들은 제가 같이 한 강의실에 있잖아요. 실험을 진행하다 보면 보입니다, 눈에. 아, 이분은 이제 좀 준비를 안 해오셨구나. 그럼 이제 그게 예비 레포트를 안 한 걸로 간주가 되고 태도 점수에 반영이 될 겁니다. 네, 그렇게 해서 20%가 되고 출석은 대면 출석 그리고 이제 예비 레포트에 공부하실 그 강의, 온라인 영상 모두 이제 포함해서 출석이 10%로 합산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결과 레포트가 70%인데 결과 레포트는 수기로 작성하시는 것이 원칙입니다. 타이핑은 받지 않습니다. 자, 다시 결과 레포트는 반드시 수기로 작성하시고 타이핑해서 제출하신 거는 미제출로 간주하겠습니다. 뭐 수기 작성이라고 해서 꼭 A4 용지에 작성하실 필요는 없고 그 저거 있잖아요. 패드, 뭐 태블릿이나 이런 걸로 직접 본인이 쓰셨다는 그 느낌, 쓰셨다는 거를 제가 알 수 있게끔 그렇게 작성하셔서 레포트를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.
자, 그 레포트 제출에 대해서 제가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면, 온라인으로 제가 올려드린 영상을 통해서 실험 전에 미리 그 내용을 공부하시고 원활한 실험을 하실 수 있게끔 예비 레포트를 작성하신다는 생각으로 공부하시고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금요일에 만나서 대면 실험을 실행하고 결과값들을 정리하고 이제 레포트에 쓰실 내용들을 이렇게 정리하신 다음에 다음 실험 전날까지 제가 이 캠퍼스 과제란에 여러분들 그 실험하신 내용에 대한 레포트 과제란을 올려놓을 테니까 거기에 결과 레포트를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레포트 작성 방법에 대해서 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결과 레포트만 봤기 때문에 레포트의 내용은 이제 이름, 뭐 이제 그 실험하는 제목, 그 맨 앞에 들어가는 표지 있죠? 표지? 표지 만들어 주시고, 그 다음 실험 결과, 결과 해석 및 토의, 그 다음에 혹시 어떤 내용을 참고했거나 그것을 가져왔다면 이제 참조 부분까지 되겠죠. 만약에 키를 측정하는 실험이 진행이 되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레포트의 내용은 다음과 같이 될 텐데, 실험 목적, 이론 및 원리, 실험 방법은 예비 레포트에 해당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것들을 미리 이제 대면 수업 오시기 전에 준비를 해오시면 되는 거죠. 공부를 해오셔서 막힘없이 진행될 수 있게끔. 그 다음 레포트에는 이런 것들이 결과값과 결과 해석 및 토의 부분이 들어가면 되는데, 자, 이 해석 및 토의에서 이론값과 비교하는 경우가 있거나 혹은 알려진 값과 비교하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. 근데 이때 오차를 분석하실 때 오차의 원인이 무엇이고 그 오차의 원인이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 구체적으로 제시를 해주시는 것이 좋은 레포트 점수를 받아가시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. 자, 보고서 작성 시 감점 요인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각 보고서는 10점 만점으로 채점이 될 거고요. 표절이거나 미제출은 당연히 점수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. 뭐 해피캠퍼스 이런 거 많죠?
그런 거 네, 하지 마세요. 참고는 해도 당연히 참고는 해도 되지만 그 내용을 그대로 가져오는 거는 네, 안 됩니다. 지각 제출은 1점 감점으로 진행이 되겠고 보고서 내용에 따라 뭐 5점에서 10점으로 일단 뭐 대충 제가 점수의 레인지를 한번 잡았는데 네, 일단 그렇게 되겠습니다. 그 다음 토의. 자, 예를 들어서 이론값과 다르다. 또 왜 다르냐? 뭐 공기 저항이 있기 때문에, 위도에 따른 중력 가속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, 혹은 사람이 측정했기 때문에, 뭐 장비가 오래됐기 때문에, 뭐 그런 것들이 오차를 만들었다 라고 작성을 하시면 제가 점수를 이제 좋은 점수를 드리기는 좀 어렵죠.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뭐 예를 들어서 공기 저항이 있으면 그 공기 저항으로 인해서 우리의 실험 결과가 어떤 영향을 받을 수가 있고, 뭐 이론값보다 작게 만들거나 혹은 이론값보다 크게 만들었다거나, 뭐 전체 오차율에 얼마나 차지한다거나, 뭐 그런 부분을 좀 구체적이고 정량적으로 제시해 주는 것이 네, 좋겠습니다. 자, 이제 보고서 레포트를 제출해 주실 때 본인 학번과 이름 그리고 레포트 제목에는 이제 장성호 교수님이 들어가야 되겠죠. 장성호 교수님, 뭐 쿨롱의 법칙 레포트, 이렇게 파일 제목을 바꾸셔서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실험실 주의사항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릴게요. 실험 중 당연히 이제 소란 피우시는 분은 없겠죠. 1학기 때도 없으셨고 아마 2학기 때도 없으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. 그 다음 음식, 음료 섭취는 당연히 안 되고 뭐 드실 시간도 없고, 그리고 가져오시는 것도 안 됩니다. 뭐 커피를 이제 뭐 실험 수업이 끝나면 커피가 너무 먹고 싶어서 실험 수업할 때 가지고 왔다. 안에서 먹지 않을 거다. 그래도 안 되는 거죠. 뭐 혹시 뭐 이렇게 쏟아지거나 또 그런 위험이 있기 때문에 가져오시면 제가 이제 뭐 이렇게 정중하게 버렸으면 좋겠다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, 앞서서 말씀드렸던 태도 점수에 이제 또 그게 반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음식, 음료는 섭취 안 되고 가져오시는 것도 안 됩니다. 자, 그 다음 제가 이제 여러분 실험 뭐 진행해 주세요. 실험 시작하겠습니다 라는 이제 별도의 지시가 없었는데 실험 기구를 뭐 만지신다거나 실험 기구로 장난을 치신다거나 이런 것도 안 하셨으면 좋겠고, 2학기 실험에는 전기에 대한 실험이 많기 때문에 작동 중인 회로, 작동 중인 장비에는 함부로 손대지 않기, 감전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네, 이제 유념하시고 실험이 끝나신 후에는 다음 수업을 위해서 정리정돈 해주시고 네, 이제 집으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이렇게 실험 수업에 대한 오리엔테이션을 마무리하도록 할 텐데요. 혹시 대면 수업 참석이 좀 어려우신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. 대면 수업이 참석이 어려우신 분들은 아래에 있는 제 메일로 뭐 장성호 교수님 일반 물리 수업 듣는 뭐 누구누구인데 본인 사정이 뭐 어떻고 어떻기 때문에 대면 수업 참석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 라는 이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이제 교수님하고 상의해서 그 부분에 대한 답변 메일을 최대한 빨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려우면. 자, 그럼 일단 여기까지 오리엔테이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대면 실험 수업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